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이렇게 입을 벌리며 화가 나 있는 아이콘들을 본 적이 있을 것이다. 한 놈만 입을 벌리고 있는 거라면 이해하겠는데 수많은 캐릭터들이 다들 입을 벌리고 어딘가 화가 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은 아이콘들이 입을 크게 벌리고 화가 나 있는 것일까? 이를 알기 위해선 클래시 오브 클랜이 큰 인기를 끌던 과거로 되돌아가 봐야 한다. 한창 TV 광고에서 많이 볼 수 있었던 클래시 오브 클랜. 사람들이 클래시 오브 클랜 할 때 가장 많이 떠올리는 캐릭터라면 바로 이 바바리안이라는 캐릭터일 것이다. 바바리안은 클래시 오브 클랜의 아이콘을 맡고 있을 정도로 상징적인 캐릭터이며 이놈 역시 아이콘에서 입을 벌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과거 클래시 오브 클랜의 대흥행 이후 클래시 오브 클랜의 게임성을 비슷하게 바꿔 출시하던 아류작들은 대부분 클래시 오브 클랜과 비슷하게 입을 벌리고 화가 나 있는 모습의 아이콘을 차용하기 시작했고, 클래시 오브 클랜에게 영감을 받아 출시한 게임들 역시 입을 벌리고 화나 있는 유형의 아이콘을 사용하기 시작했다. 2018년에 열린 BIC 컨퍼런스 글로벌 마켓에서의 featured 전략에서도 클래시 오브 클랜의 흥행 이후 화난 얼굴에 입을 벌리는 아이콘 디자인 사용이 증가했다는 내용이 언급되기도 했을 정도로 클래시 오브 클랜의 영향이 컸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렇다면 이렇게 입을 벌리고 화난 얼굴을 한 아이콘이 가지고 있는 효과는 무엇일까? 슈가웨이의 프로듀서인 앤드류 스미스에 따르면 앱 아이콘에 얼굴을 사용하는 것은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즉각적인 반응과 앱에 대한 기억력을 생성할 확률이 높다고 하며, 유저들에게 앱에 대한 기억력을 심어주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가공의 캐릭터보단 인간과 같은 캐릭터로 디자인했을 때 기억하기 더 쉽다고 한다. 화난 얼굴에 큰 입과 이빨을 보여 유저들에게 짧지만 강한 인상을 심어준 저 클래시 오브 클랜의 아이콘 디자인이 기억되기 쉬운 아이콘의 올바른 예의자 선구자 같은 역할을 한 것이며, 한 외신글에서는 이와 같은 유형의 아이콘을 action mouth라는 명칭으로 부르기도 했다. 우리가 한 가지 더 주목해야 될 점은 이 action mouth 아이콘 디자인이 동양 게임들보다 서양 게임들에서 특히 많이 목격되는데, 이는 서양과 동양이 가지고 있는 문화적 차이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 것이다. 영국 글래스고대의 감정 연구 내용을 참고해보자면 서양에서는 상대의 입을 보고 감정을 읽는다고 하며 동양은 눈으로 감정을 읽는 성향이 있다고 한다. 이모티콘을 예를 들어 생각해보자. 한국에서는 이렇게 눈의 특징을 준 이모티콘을 사용하는 반면 서양에서는 입의 포커싱을 맞춰 입 모양을 변화시킨 이모티콘을 주로 사용한다. 유저들에게 짧은 시간 동안 강한 인식을 심어줘야 하는 앱 아이콘 특성상 입을 보고 감정을 읽는 서양에서 특히 이 action mouth 디자인이 많이 사용되는 것일 수도 있다. 폴아웃 쉘터 역시 2년 전 업데이트를 통해 action mouth 형태의 아이콘으로 변경해 패러디를 한 적이 있었는데, 당시 작성되어 있는 게임 설명에서는 볼드텍에서는 많은 유저들이 오른쪽을 보고 소리치고 있는 게임 아이콘을 선호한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라는 문구를 작성해 많은 유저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하기도 했다.